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바뀌는 환절기가 되면은 몸의 면역력뿐만 아니라 피부 면역력도 뚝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피부에 좀 윤기를 주고 보약칠을 해줄 수 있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굳이 비싼 피부과 갈 필요 없이, 또 복잡하게 이런저런 화장품도 필요 없이 올리브오일 하나로 윤기, 미백, 탄력, 주름 다 잡을 수 있는 초간단 팩 만들어 볼게요. 제가 들기름, 참기름, 땅콩기름, 현미유, 홍화씨 기름 다양한 오일들을 즐겨서 바르고 먹고 하지만 요맘때 특히 좋은 게 바로 이런 올리브오일입니다. 왜냐하면 올리브오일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또 이 콜레스테롤 수치, 심혈관 수치를 낮춰주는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타 오일보다 훨씬 월등히 뛰어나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올리브오일을 진짜 두루두루 진짜 거의 다 먹어가고 있는데, 보니까 요새는 이렇게 소포장돼서 일회용 올리브오일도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서정희 님이 선전을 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서 먹어보게 됐는데, 요거는 그냥 진짜 퓨어한 올리브오일 맛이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올리브오일인데 조금 매콤해요. 살 안 찌려고 아침에 바게트 같은 거 담백한 빵 즐겨 먹을 때 드시면은 되게 안 질리게 먹을 수 있다? 아무튼 조금 신박한 오일이라서 제가 네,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 이거는 그리스산이고요. 이건 스페인산이에요. <laughs> 같은 브랜드인데 그 원산지가 좀 다른 것도 재밌고, 요새 아침마다 올레샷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에 이렇게 레몬 늘 같이 먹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제 눈이 이렇게 좀 퀭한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제가 선크림도 안 바르고 진짜 홍조기 완전 적나라하게 보여지는 완전 쌩얼입니다. 왜냐면 제가 바로 팩을 할 거거든요. 제가 이석증 걸리고 방광염 오고 아무튼 건강이 총체적으로 안 좋아서 운동을 시작했어요. 벼르고 벼르고 벼르던 수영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진짜 물을 너무너무 무서워해서 물과 친해질 때까지만 딱 한 달만 일 대일 강습을 배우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 물안경을 끼잖아요. 물안경을 끼고 이게, 이게 패인 게 그 물안경 자국이거든요. 근데 회복이 잘 안 돼요. 서글픕니다. <laughs> 네. 이 탄력 회복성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좀 슬프지만, 그럴수록 또 우리가 관리를 열심히 하겠죠? 네, 팩을 오늘은 요걸로 할 건데, 사람이 점점 편한 거에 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요. 딱 따서 쓸 수 있는 걸로 주르륵 요새는 또 그렇게 하게 됩니다. 어, 아빠 큰술로 하나 나오거든요. 요게 딱 팔 그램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흑설탕 반 정도 분량으로 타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흑설탕 대신 황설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섞어서 잘 저어주세요. 네, 요게 사봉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사봉이 굉장히 비싼 프리미엄급 브랜드잖아요. 거의 이런 천연 스크럽제의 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너무 비싸서 사고 싶은데 살 수는 없고, 대용품으로 좀 이렇게 제가 똑딱똑딱 만들어 보고 있어요. 거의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올리브오일, 흑설탕 혹은 황설탕 넣으시고, 그리고 꿀은 한 스푼 정도, 그리고 천연 오일류를 딱 한두 방울씩만 여기에 섞으셔도 그 향도 좋아지고, 어, 피부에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는데, 캐모마일 추출물 혹은 네, 이렇게 천연 레몬 오일, 요거 둘 중에 하나 정도를 섞습니다. 이렇게 캐모마일 오일을 한 반 스포이드 정도, 천연 레몬 오일을 섞으셔도 좋고요. 저는 아예 이렇게, 이렇게 레몬 zest를 만들었습니다. 깨끗하게만 씻으시면 이게 활용도가 진짜 좋거든요. 레몬 껍질 하나를 까면은 딱 요 정도 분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반 스푼 정도, 요것보다 더 잘게 다져주셔도 좋아요. 음, 이게 레몬 향도 솔솔 나고 피부에도 너무 좋고요. 요렇게만 하면은 뭐 주름, 탄력, 거기다 미백까지 다 잡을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기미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이렇게 베이킹소다 과유불급이라고 아주 조금 소량만 사용하셔야지, 안 그러면 피부가 붉어지고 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양은 이렇게 한 꼬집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음, 레몬 향도 나고요. 살짝 뭔가 너무 묽어서 미끌미끌할 것 같은 <laughs> 불안한 느낌은 들지만 이게 또 피부에 엄청 좋습니다. 꿀 알러지가 있다 그러면 글리세린 섞으셔도 좋고요. 네, 요거는 싸봉, 요거는 방금 만든 레몬 제스트 흑설탕 올리브. 어, 둘 다 색깔도 이쁘고 너무너무 좋겠죠. 거의 싸봉급입니다. <laughs> 세안은 이미 다 끝냈고 한번 피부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클렌징 폼이라든지 클렌징 오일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셔도 돼요. 왜냐면 아침에는 어, 노폐물이라든지 외부 먼지가 없고 그냥 자면서 나온 피지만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특히 건성 피부시라면은 이 방법으로 아침 세안하셔도 되게 좋아요. 그냥 양치하시기 전에 요걸 그냥 얹어 놓으세요, 피부에 이렇게. 그리고 세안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넉넉하게 이 싸봉처럼 만들어 두세요. 저는 이따가 이렇게 만들 거예요. 냉장 보관하시면서, 왜냐면 우린 방부 성분이 없으니까 아침마다 혹은 저녁 세안하고 요거 한 번씩 이렇게 매일매일 쓰셔도 됩니다. 오일과 꿀이 피부를 보호하기 때문에 베이킹소다가 한 꼬집 들어가긴 했지만 저 되게 예민 피부인데 괜찮았어요. 이렇게 하고 십 분 있다가 세안을 하고 이제 이 차 관리 들어갈게요. 네, 제가 세안을 지금 하고 왔는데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 이렇게 얼굴에서 광이 반짝반짝 나면서 한 톤 좀 환해진 것 같죠? 확실히 이거 효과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 씻잖아요. 이 씻는데 손도 이렇게, 이렇게 윤기가 나는 거 있죠? 씻은 손이에요. 어, 따로 뭐 바른 게 아닙니다. 다 이렇게 윤기가 배어 있어요. 어, 손바닥이랑 손등까지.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진짜 꼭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이 광을 이 속까지 쫙 흡수시켜 줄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거의 피부과 에스테틱급 관리법이 또 있습니다.
짠! 바로바로 요 글로우엠 초음파 디바이스를 활용해 볼 건데요. 되게 이제 연필처럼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콤팩트해서 쓰기도 편하고 갖고 다니기도 좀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동생이, 승무원 동생이 좋다고 해서 저도 쓰게 됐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LDM 관리는 피부과 시술 직후에도 받을 수 있는 진짜 아주 아주 긴급 진정 관리거든요. 재생, 회복 이런 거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원래는 전용 초음파 겔과 쓰시는 게 베스트래요. 병원이나 에스테틱 가면 전용 초음파 겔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번 뚝딱뚝딱 효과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런 이제 알로에 겔. 어, 저는 요거 일회용으로 올 여름 내내 너무너무 잘 썼는데, 그냥 알로에 겔은 조금 수분밖에 없는데 얘는 약간 촉촉함, 쫀득함이 있는 일회용 알로에 겔이에요. 그래서 저 요거 초음파 관리할 때 진짜 많이 쓰거든요. 네, 이렇게. 사실 에스테틱 관리도 별게 없습니다. 그냥, 어, 에스테틱 전용 브랜드일 뿐이지 다 성분이라든지 제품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처럼 노화, 탄력이 무너진 피부는 여기에 히알루론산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 엘디엠은 피부 속까지 이렇게 초음파로 전달을 시켜주는 원리이기 때문에 고분자, 저분자 함께 쓸 거예요. 저분자, 한 스포이드, 고분자, 한 스포이드, 그리고 리쥬란 힐러의 주성분 피디알엔, 한 스포이드. 그리고 밝은 톤업을 위해서 초음파와 같이 쓰면 좋은 게 바로 요 알부틴입니다. 리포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피부 속으로 깊숙하게 흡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음파 쓰실 때는 리포좀 형태 쓰셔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큰 볼 이런 거 하나 사두시면은 피부 관리하실 때 진짜 편해요. 우리가 직접 전용 초음파 겔을 흉내내서 지금 만든 거예요. 전용 초음파 겔도 사려고 하니까 두고 잘 안 쓴다는 거예요. <laughs> 또 내 피부에 맞게 만들어서 쓰면 좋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물방울 초음파 LDM 디바이스 돌려볼게요. 어, 이게 지금 흡수가 되고 있는 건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진동을 넣는 거예요. 피부과에서 받으실 때는 진동이 안 느껴집니다. 근데 이 홈 디바이스들은 어? 작동이 되나? 이게 늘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불빛이라든지 진동 이런 걸로 신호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꺼진 부위, 특히 이런데. 전용 초음파 겔은 하고 씻어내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만든 거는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 좋아요. 이렇게 만드시고 바로 재생크림이나 기초관리 하시면 돼요. 음, 확실히 광이 쭉쭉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광염에 이석증에, 그러니까 체력이 진짜 옛날하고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내가 요새 왜 이러지? 환절기, 환절기라서 그런 건 맞는데 운동량이 확 줄었고, 뭐지? 몸의 면역의 기초는 유산균인데 유산균을 좀 게을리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제가 그럴 나이예요. 오십이니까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진단은 너무 비싸서 못 먹고 천진단? 그거를 그래서 이제 세 박스 시켰거든요. 꾸준히 먹어보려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영도 다니려고요. 시월 연휴 끝나면은 이제 요가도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차라리 뭐 이제 명품 가방 그런 것보다 내 건강, 내 피부, 그러니까 피부도 사실 건강에서 나오는 거니까 속부터 그런 거 챙기는 데는 좀 돈을 안 아끼고 싶어요. 돈 아끼다가는 나중에 더 큰 돈 들 것 같고 더 고생할 것 같아요. 제가 요번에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 갑상선 빼고는 쭉쭉 하셔도 됩니다. 초음파를 전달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꼭 이런 매개체가 있어야 돼요. 유분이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수분도 전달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어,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하다 보면 또 뜨끈뜨끈 이게 열감이 생겨요. 이 접촉에 의해서. 기계 자체에서 열감이 있는 건 아니고 피부와 이 디바이스가 닿잖아요. 접촉이 되니까 살짝 열감이 오릅니다. 아니, 물안경 한 시간 썼다고 이렇게 여기가 푹 패일 일이냐고요. <laughs> 진짜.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이렇게 쭉. 저는 지금 꺼진 눈 밑을 좀 집중적으로 살려볼게요. 제가 여섯 시에 오늘 갔거든요, 수영을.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gasps> 진짜, 아, 부지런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아침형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 <laughs> 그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이렇게 눈 밑 문지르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어, 살아나는 것 같아요. 히알루론산이 진짜 피부 팽팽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진짜 이 윤기 낼 때는 이 LDM 디바이스, 그리고 홈바디라고 그 미세 엠티에스 기능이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메디큐브 에이지알 그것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 세 개는 그 다음날 즉각적으로 내가 너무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물광 내고 싶다, 진짜 즉각적이에요. 그래서 요거, 그거 세 가지 종류 디바이스 쓰시면은 물광 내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짠! 어때요? 아까 시작할 때보다 훨씬 더 윤기도 나고 또 톤도 좀 밝아졌죠? 어, 확실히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엌에 있는 재료, 진짜 천연 재료, 그리고 LDM 디바이스, 요 궁합이 진짜 물광 내는 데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을철 푸석한 피부, 칙칙한 피부, 그리고 좀 탄력이 떨어진 피부에 뚝딱뚝딱 집에 있는 재료로 활용하시면 윤기 반짝반짝, 어, 나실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피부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인스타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안녕!